증권사들이 고액자산가 확보 차원에서 미술계와 교류 범위를 넓혀가고 있다. 작가를 직접 후원하거나 아트테크 관련 세미나를 연일 개최하고 있다. 올해 투자은행 부문 수익 감소 전망으로 자산운용 부문에서 수익성 창출이 중요해진 가운데 고액자산가 확보가 업계 생존 전략으로 부각되고 있다. 금융투자업계에 따르면 최근 유진투자증권과 디에스투자증권은 미술작가 발굴 및 작품 지원에 나서며 미술계와 직접 교류에 나섰다. 환경사회 지배구조 경영 실천과 더불어 고액자산가를 공략하겠다는 복안이다. 유진투자증권은 이달 서울시립미술관과 손잡고 신진작가 예술기념품 제작 지원 프로젝트에 돌입했다. 프로젝트의 첫 번째 대상자로 한지를 동시대적으로 재해석하는 권중모 작가를 선정했다. 지난 구월 개최된 제십이 회 서울미디어 시티비엔날레 당시 전시 지원을 통해 협업을 시작한 양기관은 삼 개월간 작가 발굴 예술기념품 기획 및 제작 등 전 영역에 걸쳐 긴밀하게 협력해오며 이번 프로젝트에 공을 들였다. 디에스투자증권은 지난달 발달장애인 작가 양성을 위해 밀알복지재단에 칠백팔십만 원을 후원했다. 후원금은 향후 일 년간 재단이 추천한 전민재 작가의 전시회 참가, 개인 작품 굿즈 제작 등 기회 제공에 쓰인다. 디에스투자증권은 장애인 예술가 발굴 및 지원을 이어나가겠다는 계획이다. 대형사들은 자사의 고액자산가들 중 선별된 인원에 한해 프라이빗 세미나를 열어 미술품 관련 투자 정보를 제공하고 있다. 자산가들 사이에서 미술품 투자가 주요 관심사로 떠오른 상황에서 차별화된 고객 경험을 제공해 장기 고객을 확보하겠다는 것이다. 이천이십삼 한국 부자보고서에 따르면 금융자산 십억 이상 보유 부자 삼십 점 육 퍼센트는 미술품 투자를 한 적이 있거나 현재 미술품을 보유 투자하고 있다고 응답했다. 고액자산가 특화 점포인 미래에셋증권 더블유엠 강남파이낸스센터는 최근 강영길 작가를 초빙해 열 명 내외의 고객을 대상으로 강연을 진행했고, 케이비증권은 초부유층 전담 골드 앤와이즈 서밋 본부 우수 고객을 초청해 예술품 수집과 모의경매 등에 관련한 강연을 열었다. 황인욱 기자 별 스토리.